땅 투기 문제가 공직사회 전반으로 번지면서 도민들의 박탈감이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부동산 가격에 공직자들이 정보를 빼내 사익을 취한 정황까지 나오면서 애초에 경쟁조차 불가능한 것 아니냐는 자조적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LH 사태로 시작된 땅 투기 의혹은 경기도를 비롯한 공직사회 전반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3기 신도시는 물론 도내 지역 개발지 곳곳에서 투기 정황이 나오면서 이를 지켜보는 도민들의 박탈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분노를 느끼죠. 분노를 느끼죠. 우리 서민들은 생각지도 못하잖아요. 그죠? 투기해가 돈 버는 그런, 그 정보를 빼가지고.
공직자의 의무를 저버렸다는 배신감에 더해 땅 투기 문제가 당파 싸움으로까지 번지는 분위기에 정치에 대한 회의감을 나타내는 이들도 있습니다.
공직자로서의 윤리적인 의무를 저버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어요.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정당한 방법이 뭔가 그냥 어떤 정치적인 싸움에 이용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의 미래까지 고민입니다.
서민들은 돈도 없고 집 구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전세나 월세를 돌면서 사는 사람도 물론 많은데, 근데 그 지금 LH 같은 경우에는 돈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저희 아이들이 미래가 걱정이 많이 되죠.
잇따르는 땅 투기 의혹에 분노와 박탈감을 넘어 자조의 목소리마저 나오는 상황. 특히 젊은 층에선 아무리 노력을 해도 계층 이동이 불가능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공정한 경쟁 이런다고 하지만 애초에 시작점 자체가 다르고 같은 속도로 달린다 한들 영원히 따라잡을 수 없잖아요. 정보를 갖고 있는 일부 계층들, 이제 그런 독점을 하고 있는.
Btv뉴스 김효승입니다.